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 두 번째 또 시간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 어, 목사님 지난 시간에 무슨 설교를 하셨어요? 그렇게 묻는다면 꼭 인터넷 찾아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볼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사람 사는 곳에는 항상 뭐가 있다? 네, 문제가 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라고 해서 문제가 없다. 그런 교회는 이 세상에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우리가 본받고 싶어하는 초대교회가 문제투성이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초대교회를 본받자 하느냐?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은혜롭게 해결했다는 점에서 우리가 본받을 만하다는 거예요. 교회는 성장함에 따라 문제가 나옵니다. 초대교회도 거짓 구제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이 잘못된 동기의 구제가 일어날 뻔했어요. 이것은 위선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그런 큰 문제였습니다. 자, 왜 위선된 구제가 생겼을까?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구제의 불균형 때문이다. 똑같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생겨. 차별이 생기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 차별도 여러분, 힘든 사람이 많이 갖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가짐으로 인해서 불만을 품는다는 거예요. 이건 철저하게 인간의 욕심이죠. 근데 그런 문제가 실질적으로 초대교회 안에 발생이 되었다. 바로 이 구제의 불균형과 모순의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작으면 사실 이런 문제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근데 성장하면 여기저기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왜 그러느냐? 사람이 많은 곳에는 항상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교회는 완전한 인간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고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늘 죄인들이 모이는 곳에는 거기에는 항상 불평과 원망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 왜 저 성도는 교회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왜 저런 모습이지? 여러분, 그런 모습이에요. 그걸 인정하고 신앙생활 하면 됩니다. 신앙생활은 사람 바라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목사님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장로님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옆에 있는 권사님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는, 그래야 여러분들 안 넘어지는 겁니다. 저희 교회는 하나님만 바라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회가 보세요. 초대교회가 우리가 본받을 만한 교회. 그러면 이 문제가 발생됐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 첫 번째, 포기하지 말라. 에라이, 교회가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겼으니 나 교회 떠날란다. 그런 마음 갖지 말라고 했죠. 그 문제가 덮어진다고 해서 그 다음에는 그 문제가 발생 안 될까요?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본질에 집중하라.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세 번째와 네 번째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 일을 분담하라. 일을 분담하라. 감당할 수 없는 문제에 빠져서 고민하는 사람들을 보면 혼자 감당해. 말을 안 해. 그 모든 문제를 혼자 떠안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여러분들 문제에 더 깊이 빠진다. 가정이든 회사든 교회일이든 다 그래요. 친구 목사님이 큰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데 얼마나 제 입장에서는 부럽습니까? 근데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뭐가 괴롭냐 그랬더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동기 모임들을 했을 때 야, 한번 이야기를 해봐. 그런데 이 목사님이 심방부터 설교, 행정, 선교, 교회 관리 다 혼자 하는 거예요. 밑에 부목사님들이 두세 명 있지 막 바뀌지를 못해. <laughs> 왜냐? 답답하대. 답답하대. 하는 일들마다 마음이 안 든대. 아, 그래서 혼자 다 한대요. 그래서 새벽 네 시에 나와서 방송 음향부터 시작해서 교회 문 여는 것까지, 또 교회 청소하는 것까지, 퇴근하는 시간이 열두 시야. 그래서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혼자 하면 편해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제일 편한 정치가 뭔지 아세요? 독재예요. 독재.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이 독재에 익숙해 있는 민족은 없는 것 같아요. 옛날 왕들이 독재했고 군사정권이 독재를 했잖아요. 근데 민주화되면서부터 문제가 더 많이 생겨요. 왜냐? 이 독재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냥 시키는 대로만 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서 독재에는 회의라는 게 없어요.
여러분, 김정은이가 회의하는 거 보세요. 지가 결정하면 다 하는 거예요. 받아 적기나 하고. 문제는 받아 적는 사람이 있으면 그 나라는 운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뉴스 같은 데 보면 막 이렇게 뭐 국회의원들이나 장관들이 막 대통령 받아쓰는 거 있죠. 그 나라는 볼장 다 본 거예요. 토론할 수 있는 문화가 돼야 돼요. 짐을 혼자 지면 나중에는 그 문제가 터졌을 때는 감당할 수 없게 돼요. 여러분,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할 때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고민, 여러분들 정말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이상은, 감추고 싶은 그런 기도 제목이 있지 않는 이상은 오픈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도님들이나 목사님들한테 기도 부탁을 하고 도와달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개척되기 시작해서부터 교회 이전까지, 그리고 오늘 또 우리 김성호 전도사님을 모셔서 찬양 집회하기까지 다 누가 했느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제가 김성호 전도사님을 어떻게 알아요? 몰라. 근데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게 살아가는 가정들을 보면은요, 다 혼자 하려고 해요. 가정에서도. 그래서 옛날 시대에 이 가부장적인 그런 왕의 권위를 가진 아빠들, 그죠? 아이들은요, 찍소리도 못해. 특히 아내들도 아무 소리도 못해요. 그런 가정에는 항상 뭐가 생긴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나 아내와 함께하고 자녀들과 함께하는 가정은 행복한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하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이 제자의 수가 좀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폭발적으로 이렇게 부흥의 원동력이 되어서 정말 많은 그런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평신도라는 말이 없어요. 사실 이 평신도라는 단어는 교회에서 쓰면 안 돼요. 예, 평신도는 없어요. 모두가 다 주님의 제자예요. 예. 사실 이 평신도, 목회자 이런 어떤 구분점이 어떤 계급을 가로짓는 그런 어떤 차이점을 나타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사도행전에 나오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누구로 불렀다? 제자로 불렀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특별한 사람인 줄로 생각하는데 뭐 안수도 받아야 되고 또 뭐 이렇게 뭐 뽑혀야 된다 생각하지만 사도행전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누구나 다 뭐라고 불렀다? 제자라고 불렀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도 보면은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 예수가 삼천이라 더하더라. 평신도 예수가 삼천이라 안 하고 제자 예수가 삼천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 이 제자라는 표현을 쓸까요? 함께 했다는 거예요. 같이 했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함께하는 공동체예요. 함께하는 공동체. 우리 교회 비전 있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 왜 함께라는 단어를 함께 썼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대개 문제가 발생하면 개인 혼자 지려고 해. 개인의 문제로 그쳐요. 그러나 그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면 못할 일이 없어요. 여러분, 함께하는 공동체가 됩시다. 혼자 힘들게 무거운 짐 지고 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때로는 목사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백하셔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가정에서도요, 자녀들에게도 문제가 있으면 부모끼리만 해결을 하지 말고 가족회의를 여셔요. 예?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이해를 구하고 자녀들에게도 도움을 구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자. 그러면 아무런 문제 생기지 않아요. 자녀들에게 감추지 마요. 특별히 자녀들에게도 대화를 하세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늘 빨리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세요. 삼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라. 보세요. 사도들이 다 할 수 있어. 근데 사도들이 문제가 딱 터지니까 어떻게 했다? 아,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리니 이제 교회 일을 제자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맡기자. 예, 일곱 사람을 택하자. 그렇게 결정한 거 아니겠어요? 우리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했던 일들을 과감하게 사람에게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을 맡길 줄 아는 사람이 리더예요. 리더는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죠. 저는 부교역자 최소한 다섯 명을 둔다. 나는 설교만 한다. 그리고 필요할 때 심방하고 전체적인 교회 아웃라인, 나머지는 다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하겠다. 그래서 나는 나누겠다 그래요. 나누겠다 그래요. 월급도 같이 하고, 어? 그리고 쉬는 것도 같이 쉬고, 네. 퇴근도 같이 하고, 출근도 같이 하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네. 전 그러고 싶어요. 그래야 여러분들 부목사님들이 열심히 일을 잘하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예요, 여러분. 담임 목사 잘하는 교회가 요즘은 부흥하지 않아. 부목사님들이 여러분들 교구를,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으로 섬길 때 되는, 그게 어떻게 되느냐면 담임 목사와 부목사의 관계가 잘 될 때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 혼자 다 먹으면 안 되고, 그죠? 나눠주는 거예요. 부목사님들과 함께. 저도 그렇게 목회를 하고 싶다. 우리도 그런 교회가 됩시다. 둘째는, 아, 네 번째죠. 양보해야 돼. 양보. 문제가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기가 아닌 해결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자, 우선순위를 정립하고 분담해야 돼요. 그리고 양보하라.
자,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보면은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보와 또 브로, 브로고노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네바와 또 유대교에 입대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자, 지금 일곱 집사님의 이름이 나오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다 헬라식 이름이에요. 이건 굉장한 일이죠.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불평과 원망이 어떻게 해서 생겼습니까? 히브리파 사람들이 구제의 쌀을 다 가지고 와서 왜 우리에게는 쌀을 안 주는가, 이런 문제예요. 지금 히브리파 사람들에게만 다 구제품이 간 거예요. 그러니까 헬라파 사람들에게는 전혀 혜택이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지금 모여서 일곱 명을 뽑아 그 쌀 나누는 일을 맡겼는데, 구제하는 일을 맡겼는데 누구에게 맡겼는가? 히브리 사람에게 맡긴 것이 아니고 헬라파 사람에게 맡긴. 이거는 여러분들 보세요. 히브리파 사람들이 못나서 안 못 뺏기는 게 아니고 히브리파 사람들이 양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양보하지 않으면 문제는 해결 안 되는 거예요. 자기 혼자 다 가지려고 하고 자기만 누리려고 하면 항상 그 교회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제가 남양주에 있을 때 교회의 재정적인 문제가 터지니까 목사님이 어떻게 했다? 생활비를 삼 년 동안 안 받았어요. 받았죠. 다 헌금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에 지금 당파가 생겼어요. 원망이 생겼어요. 불평이 생겼어요. 그 가운데 누군가는 양보하는 사람이 나타나야 돼. 거기서 n분의 일 하자 이런 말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n분의 일이 뭐예요? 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잖아. 거기서는 누군가 다 양보해야 돼. 여러분, 왜 가정에 분쟁이 생겨요? 아빠 혼자만 다 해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아빠라는 권위를 내세워서 감히 아빠가 먹지도 않았는데 밥 먹어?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요즘 그랬다가는요, 애들한테나 아내한테도 밥도 못 얻어 먹어요. 좀 나누고 양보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지 않았다. 하나님은 이 교회 문제 해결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느냐, 말씀하세요. 동일하게 모든 교회들은 문제를 갖고 있는데 이 원리만 잘 적용하면 문제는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다? 양보해라. 네가 희생해라. 네가 십자가를 지라. 그러면 어떤 놀라운 결과가 나타난다? 칠 절에 읽어봅시다. 시작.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이 도에 아니라 아멘. 이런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우리 교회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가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의 원리를 잘 깨달아서 잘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그 문제의 언덕을 넘어가는 우리 로뎀 가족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